와우.
인사 먼저 할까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오른쪽부터 개인 인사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 은지입니다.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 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 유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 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아, 오늘 이렇게 앞에 관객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너무 신나게 무대를 첫 곡을 한 것 같아요. 저희가 첫 곡으로 들려드린 곡 운전만해였고요. 이어서 바로 들려드릴 곡은 무엇일까요? 네, 저희 브레이브걸스한테 빼먹을 수 없는 곡입니다. 바로 이어서 Rollin' 들려드리겠습니다.